안녕하세요. 티끌모아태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예금특판 상품을 소개합니다. 예금특판 기본 정보 및 가입 조건과 성남중부새마을금고가 안전한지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정기공시, 그리고 만기이자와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위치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예금특판 기본 정보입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예금특판 상품의 판매 기간은 2023년 6월 30일부터 한도 소진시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입기간은 1년이며 2천만원 이상 4.9%, 4천만원 이상 연 5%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대면 방문 가입만 가능하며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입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창구 방문 시 신분증과 특판 가입 금액을 현금으로 준비하여 방문해주세요. 다음으로 특판 가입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에는 8곳의 금고 지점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중 4곳만 방문 가입이 가능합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 분당구미지점, 판교백현지점, 위례광장지점, 야탑지점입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의 업무구역은 경기도 성남시이기 때문에 성남시에 거주하시거나 직장 또는 사업장이 성남시에 소재하고 있다면 출자금 납부 후 조합원에 가입하시면 상호금융권 3천만원 통합 한도 내에서 만기 이자에 대한 1.3% 세금 우대 혜택이 가능합니다. 성남시에 거주하실 경우 주민등록등본을 준비하시고 직장이 있을 경우에는 재직증명서를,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다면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니 꼭 준비하세요. 모든 서류는 발급 후 1개월 이내 서류만 인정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예금특판 상품의 경우 총 8개의 지점 중 4개의 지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예금특판 상품의 경우 대리인 가입도 가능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가입자의 도장, 가입자의 신분증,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기본증명서, 자녀기준 상세, 대리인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기본증명서의 경우 가입자분이 미성년자의 경우에만 준비하세요. 추가로 필요한 서류가 없는지 성남중부새마을금고에 꼭 한 번 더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가 가입하기 안전한 금고인지 여부는 가장 최근 정기공시를 살펴보면 어느 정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자산 규모는 1조 5,505억입니다. 그리고 출자 배당률은 5.7%이며 BIS는 11.65%입니다. 경영실태평가는 2등급을 받았습니다. 새마을금고 중에서는 자산 규모가 꽤 큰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자산 규모가 크다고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규모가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기공시 경영지표는 가입하는 데 참고사항이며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는 새마을금고 법인별로 1인당 5천만원 이내에서 예금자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보장하는 예금자 보호법이 아닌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 보장하는 예금자 보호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마을금고를 포함한 상호금융권 금융기관에서 예금이나 적금 가입 시 꼭 5천만원 이내에서 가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남중부새마을금고 예금특판 상품에 가입할 경우 만기 이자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해 보았습니다. 4,700만원을 1년 동안 연 5%의 예금금리로 가입한다면 만기 이자는 일반 과세 시 198만 8,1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세금 우대가 가능하다면 세금 우대로 3천만원을 가입하고 1,700만원은 일반 과세로 가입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